오늘 수요일 말씀의 실재 우리 같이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 수요일 말씀의 실재는 존재하도록 말하십시오. 존재하도록 말하십시오. 물론 오늘 아침에 묵상하신 분들 계시겠지만 우리 한 번 더 리마인드 하면서 이 말씀의 계시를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 욥기 22장 28절 말씀입니다. 제가 쭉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무엇을 결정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네 길에 빛이 비치리라. 욥기 22장 28절 말씀. 성경에서 우리에게 계시된 가장 강력한 진리 중 하나는 말의 창조적인 힘 또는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고 우리도 그분과 같이 기능하도록 창조하셨습니다. 여기서 기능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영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영으로 다스리는 것입니다. 영으로 우리의 혼과 우리의 모든 상황을, 우리의 감정을, 또 우리의 의지를, 또 우리의 삶을 영으로 다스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출발점은 영이라는 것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진짜 내가 영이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태어났고 그리고 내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과 같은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그 믿음으로 행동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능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같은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처럼 우리도 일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하나님처럼 생각할 수 있고 말할 수 있고 다스릴 수 있다라는 그 권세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사실 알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기능하도록 우리가 창조되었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데요. 새로운 피조물의 삶은 말하는 삶입니다. 말하는 삶입니다. 우리는 믿기 때문에 말합니다. 네, 고린도후서 4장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아멘. 자, 당신은 어떤 일이 일어나기를 기다려서는 안 됩니다. 당신은 그 일들을 불러내야 합니다. 여기서 불러낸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네, 우리가 말할 때 그것이 역사한다는 그 믿음으로 말하는 거예요. 네, 내가 무언가를 원하는 것들, 그 원하는 것들이 있을 때 그것이 당연히 이루어질 줄 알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불러오는 거예요. 예를 든다면 내가 자동차가 필요합니다. 네, 자동차, 좋은 자동차 필요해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그 자동차의 차종과 색깔과 또 기능하는 것과 그 모델을 정확히 그림을 그리면서 계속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나타나도록 계속해서 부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불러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미 나에게 주어진 것을 알고 계속 말하는 것이죠. 네, 이미 내 것임을 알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실재를 쓰신 우리 크리스 오야킬로베 목사님은 이미 건물을 하나 살 때도 이미 그 건물로 들어갑니다. 이 건물은 내 거. 이 건물은 이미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거. 네, 이렇게 불러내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그 일들을 불러내야 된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3절은 말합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예, 모든 세계, 이 아이온의 세계가 바로 믿음으로 지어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것을 우리가 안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 구절은 당신의 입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창세기는 이 땅이 혼돈의 덩어리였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그 위에 운행하신 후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자 그분이 말씀하신 모든 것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하신 것이 이 땅 가운데 존재하게 될 것을 알고 말씀하신 거죠. 빛이 있으라 라고 해서 그 빛이 있게 되었습니다. 예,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불러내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림을 그리시고 그리고 그 그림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말씀으로 이 땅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에게 원하는 것을 말하여 존재하게 하는 동일한 능력을 주셨습니다. 네, 동일한 능력을 주셨고 우리가 마땅히 그렇게 그 일을 행하는 것이 바로 기능하는 것이죠. 중요한 비결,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비결이 바로 묵상이라고 나와 있어요. 중요한 비결은 묵상입니다. 당신이 바꾸고 싶은 상황이 있다면 시간을 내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묵상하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 안에서 솟아나 당신이 원하는 변화를 일으킬 것입니다. 자, 변화는 어디로부터 오는 것입니까? 안으로부터. 예, 정확합니다. 변화는 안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밖에서부터가 아닙니다. 밖에서 변화되는 것을 우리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내 안에서부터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그 상황을 다스리는 것이죠. 그래서 당신은 삶에서 무엇을 원합니까? 무엇을 바꾸거나 창조하기를 원합니까? 상황에 대해 울거나 불평할 필요가 없습니다. 원하는 것에 집중하고 그것을 말하십시오. 예, 원하는 것에 집중하고 그것을 말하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은 초월적인 삶으로 인도되었습니다. 당신은 통치권, 호의, 풍성함, 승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말로 그것들을 집행해야 합니다. 시편 45편 1절은 말합니다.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당신이 계속 선포하는 것이 당신의 실제가 됩니다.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 이 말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오해합니다. 이거 긍정의 힘인가? 적극적인 사고방식인가? 그런 거 아닙니다. 완전 차원이 다릅니다. 우리가 누군지 분명히 알고 초자연적인 일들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형상들, 우리 새로운 피조물들 안에서 일어나는 것이죠. 그것을 안에서부터 일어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밖에서부터 어떤 일이 지금 당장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도 실망하지 않고 계속 말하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 안으로부터 기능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안에서부터 이 일들이 이미 이루어졌기 때문에 계속 거기에 집중하니까 밖에서 변화되는 것들에 너무 연연하지 않는 것이죠.
예, 계속 우리는 안에 집중하는 것이죠. 안으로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건 긍정의 힘이 아닙니다. 예, 바꾸게끔 막 노력하는 것이 아니에요. 막 고군분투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든 바꿔야 되는데, 바뀌어야 되는데, 그런 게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서부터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너무나 큰 차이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계속 선포하는 것이죠. 자, 주 예수님처럼 책에 기록된 대로 당신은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 합니다. 이는 당신의 삶이 이미 하나님의 계획 안에 쓰여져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그 계획이 나타나려면 당신이 말해야 합니다. 지금 당신이 발전하고 있고 어디에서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고 있다고 고백하십시오. 당신을 위해, 당신을 통해, 당신 주변에서 좋은 일이 일어나고 있다고 선포하십시오. 이것이 삶에서 말씀의 능력을 활성화하는 방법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발전하고 있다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 우리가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고 있다고 고백하는 것, 그리고 우리 주변에 나를 위해서 좋은 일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선포하는 것, 이 세 가지 잊지 마십시오. 내가 오늘 아침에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시겠습니까? 오늘 밤에 어떻게 주무시겠습니까? 이 세 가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언제나 발전하고 있다. 나는 언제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고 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좋은 일을 준비하셨고 지금 일어나고 있다. 이 세 가지를 날마다 선포하고 일어나고요. 또 이것을 말하면서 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루를 살아갈 때도 이 세 가지를 날마다 말하는 거예요. 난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고 있고, 난 날마다 발전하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이 모든 것을 준비해 놓으셨다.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고 있다. 이것을 계속적으로 우리 안에서부터 계속 고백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말씀의 능력을 활성화시키는 방법이에요. 활성화된다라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방언 기도할 때 영이 활성화된다고 그러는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믿음의 고백을 할 때도 우리의 영이 반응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상황을 다스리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당신이 필요한 것이 아직 보이지 않더라도 그것은 확장된 형태로 존재합니다. 당신이 말할 때 그것은 견고해지고 당신의 세상에 나타날 것입니다. 자, 성경은 말합니다. 로마서 4장 17절 말씀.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네, 이것을 누가 믿었습니까? 이 말씀이 누구의 고백입니까? 바로 아브라함의 고백이에요. 아브라함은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시고 이미 나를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하셨다고 아브라함은 믿었기 때문에 그 아들 독자 이삭을 얻을 수 있었고, 그리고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고요. 그리고 믿는 자들의 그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도 동일하게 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말은 당신의 경험을 만들어냅니다. 우리의 말로써 우리의 인생을 창조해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풍성함, 평안, 건강, 승리를 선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에 관해 기록하신 것을 말하고 그것이 실제화되는 것을 지켜보십시오. 할렐루야. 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그것을 계속 말하시고 그것을 보십시오.
이것이 바로 믿는 자의 삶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고요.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해 놓으셨다는 걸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기도를 같이 주님께 드리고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는데요. 우리 같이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 내 삶을 하나님의 완전한 뜻에 맞춰주시고 넘치는 공급과 부인할 수 없는 승리 가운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길은 날마다 더 밝게 빛나고 내가 필요한 모든 것이 나에게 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더 주님께서 지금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죠? 우리도 그리고 우리의 모든 환경도 이 고백을 듣고 있습니다. 바뀌고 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다시 한번 우리 확실하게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 내 삶을 하나님의 완전한 뜻에 맞춰주시고 넘치는 공급과 부인할 수 없는 승리 가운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길은 날마다 더 밝게 빛나고 내가 필요한 모든 것이 나에게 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기쁘시죠? 평안하시죠? 이 평안과 기쁨 가운데 오늘도 우리가 함께 영으로 기도하고 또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하며 우리 셀과 한 영혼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